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 뭐 이렇게 악어 집게 해놨고 엑스티 육십, 구십 있고 전선이 있습니다. 어, 오늘 뭘 할 거냐면, 우리가 디아이와이 할 때 정말 작업하다 보면 많이 하는 작업인데 정말 불편한 작업이 있어요. 뭐냐, 이런 전선 두 개 연결할 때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잘라가지고 이제 잘린 선이하고 두 개 연결할 때 이런 식으로 악어 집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납땜을 하죠. 근데 이게 정확하게 고정 안 되고 이게 어긋날 때도 있고 작업할 때 보면 약간 좀 불편할 때도 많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두 번째 작업 많이 하는 거 디아이와이 할 때 이런 엑스티 육십이나 구십 이렇게 꽂고 이런 식으로 딱 놔둬요. 이런 식으로 딱 꽂고 딱 하면 이런 식으로 좀 벌어지지만 이런 식으로 납땜을 많이 합니다. 솔직히 저도 그렇게 작업을 하니까요. 이런 식으로 작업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딱 맞췄는데 나하면 이런 식으로 된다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맞췄는데 그러면 납땜하려면 이렇게 계속 잡고 있던가 이렇게 나오면 약간 살짝 벌어져요. 그 최대한 이게 붙이가 작업을 하, 하죠. 이럴 때 솔직히 악어 집게가 좋은데 좀 불편한 게 있고, 이렇게 전선 연결할 때 생각보다 우리가 디아이와이 하면서 이렇게 전선 연결을 많이 하죠. 그럴 때 이런 식으로 물리놨고 할 때 약간 벌어지고 정확하게 이게 매치가 안 된다고요. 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실제 디아이와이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악어 집게 있으니까 사용하지만 일반 사람들은 그냥 손잡고 이렇게 납땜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 납땜 안 한 게 이거 보여주기 위해서 안 하고 있는데, 제가 최근에 딱 천 원 주고 구매한 거예요. 요거 어 상당히 괜찮더라고. 이거 별거 없습니다. 이거 눌리고 눌리고 이게 끝이에요. 근데 이거 하나로 디아이와이 할 때 되게 편해집니다. 어떻게? 자, 엑스티 구십이에요. 이렇게 딱 눌려요. 그리고 전선 딱 눌립니다. 여기 딱 맞춰놨고 여기 딱 잡아주면 안 밀려요. 안 밀리고 뭐 바로 여기다가 납땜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이런 식으로 납땜 해버리면 되게 편합니다. 그렇죠. 납땜 됩니다. 그 다음 이건 빼면 빼면 납땜은 끝이에요. 그리고 선 연결할 때도 이렇게 놔두고 반대쪽 선 연결하면 위치 맞춰주고 살짝 돌려주면 이게 이런 악업 집게하고 틀리게 옆으로 벌어지지가 않는다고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납땜. 정말 단순한데 천 원밖에 안 하는데 이거 하나 천 원짜리 이거 하나 구매해 가지고 사용하면 정말 디아이와이 할 때 엄청나게 편해요. 뭐 그래서 영상을 길게 할 것도 없고 기능이 원칙 단순하니까 일반적으로 이런 악업 집게 가지고 고정하는 것보다 이런 제품 하나 사가지고 고정하고 전선 아니면 엑스티 육십이나 구십 납땜할 때 되게 편습니다. 눌리는 것도 해봐야 별거 없습니다. 스프링 한 게 있고 플라스틱 이렇게 눌리가지고 잡아주면 끝이에요. 엑스티 육십 잡아주면 되잖아요. 그 전선 인식으로 잡아주고 넣고 여기 딱 내가 원하는 위치 돼서는 놔버리면 끝입니다. 그 납땜하시면 됩니다. 어, 디아이와이 하면서 별거 아닌데 천원인데 천원인데 정말 편코 사용하기 좋습니다. 어, 알리에서 저는 샀는데 천몇백 원 할 거예요. 근데 와, 이 단순하지만 정말 아이디어는 좋은 제품이에요. 제가 몇 가지 이렇게 고정 지그 같은 경우 다른 영상에 설명해 드렸는데 지금까지 써본 것 중에 가장 만족합니다. 솔직히 우리 전선 납땜할 때 어쩝니까? 대부분 인식을 잡고 이렇게 납땜 하잖아요. 인식을 선 잡고 디아이와이 많이 하신 분은 알 거예요. 이렇게 납땜할 때 이게 벌어지고 빨리 안 하면 이게 작업할 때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로 되게 편습니다. 뭐 이게 바닥에 놨는 것 뿐만 아니고 인식 해가지고 어디 공중에 이렇게 걸쳐가지고 선이 짧을 때 이렇게 작업할 때도 이렇게 걸쳐놨고 이 홈 이용해가지고 작업하면 되게 편해요. 이 홈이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어디 걸치고 집어넣고 해가지고 작업하기도 괜찮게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거예요. 어, 저는 이 홈 때문에 차박이나 다른 데 어디 배선 작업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되더라고. 요거 하나가, 이 홈 하나가. 오늘 영상은 되게 짧죠. 간단합니다. 근데 요거 하나 구매하는 해가지고 사용함으로써 전체 작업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도움됩니다. 의외로 디아이와이 하시는 분은 인식으로 작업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편합니다. 자, 구매 링크는 더보기 클릭하시면 알리 주소를 공유해 드릴 건데 천원마트가 가장 저렴해요. 알리에. 뭐 나머지 할 때 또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지만 웬만하면 이런 거 같은 경우 간단한 거는 천원마트에서 검색해가지고 구매하시는 게 가장 저렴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해가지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